문재인 정부에서 첫 특별사면이 이뤄졌다. 정치인과 경제인 등에 대한 사면은 없다고 밝힌 것처럼 이번 특별사면은 철저하게 서민들의 삶을 위한 조처로 이뤄졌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인 정봉주의 사면 복권은 단연 화제가 될 수밖에 없다. 원칙상 정치인인 정봉주는 해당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MB 저격수의 부활 BBK 관련 억울한 누명 썼던 정봉주 복귀, 적폐청산에 대한 굳은 의지 드러났다. 이번에 이뤄진 특별사면은 강력범죄 등을 제외한 일반범들을 위주로 단행되었다. 엄청난 수에 대한 특별사면은 그만큼 일상생활로 빨리 복귀해도 좋다는 판단이 내려졌다는 의미일 것이다. 논쟁이 될 수도 있는 정치와 경제사범들을 철저하게 배제했다. 강력범죄, 부패범죄를 배제한 일반 형사범, 불우 수형자, 1. 부공안사범 등 총 6,444명에 대해 특별사면을 단행했다. 운전면허 취소 정지 벌점, 생계형 어업인의 어업면허 취소 정지 등 행정제재 대상자 총 165만 2,691명에 대한 특별감면 조처도 함께 시행되었다. 2013년 1월 이후 약 5년 만에 공안 사범 사면으로 수사와 재판이 종결된 사건 중 대표적 사건을 엄선해 동종 사건 재판 중인 한 명을 제외한 용산 사건 철거민 에 대해 일체의 법률상 제한을 해소했다. 삶의 터전을 잃은 철거민과 선거사범 중 과거 사면에서 제외되는 등 구제가 절실한 사안을 엄선해 배려함으로써 사회적 갈등 치유와 국민 통합의 계기를 마련했다. 박상기 법무부 장관은 이날 오전 9시 30분 정부 서울청사에서 진행된 브리핑에서 특별사면과 관련한 입장을 밝혔다. 5년 만에 공안 사범 사면을 언급한 부분은 특별하게 다가왔다. 용산 사건 철거민에 대해 일체의 법률상 제한을 해소했다는 부분은 박수를 받아 마땅하다. 철거민들이 자신의 권리를 외치다 공권력에 의해 희생된 사건은 참혹했다. 이명박 정권이 얼마나 야만적인가를 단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바로 용산 참사였기 때문이다. 토끼몰이를 하고 불을 질러 철거민들을 사망에 이르게 한 이 잔인한 범죄의 희생자들이 재판까지 받아야 한다는 사실 은 황당하기만 했으니 말이다. 정체된 문제들을 풀어내는 방식이 이번 특별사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하다. 사면을 받을 만한 이들이 생업에 복귀할 수 있도록 행정제재를 풀어주는 형식이 주를 이뤘다. 이 상황에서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한 특별사면은 단연 화제가 될 수밖에 없다. 정봉주 전 의원의 사면 복권은 야당의 비난을 받을 수도 있는 문제였다. 이미 문 대통령이 이번 특별사면에 정치인과 경제인은 배제한다고 언급했기 때문에 더욱 부담이 될 수도 있었다. 한상균이나 이석기 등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점에서도 그 의지는 명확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봉주 전 의원이 포함된 것이 이례적이라 볼 수도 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사범에 대한 사면은 배제하되 지난 사면에서 제외되었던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해서는 장기간 공민권 받아온 점 등을 고려하여 복권 조치하였다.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한 사면 복권과 관련해서는 분명한 입장을 밝혔다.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언급한 공민권은 국민으로서 국가 또는 지방자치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한다. 이를 북한과 연결시키는 한심한 생각을 하는 이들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지난 사면에서도 배제되었고 공민권 제한을 받아왔던 정봉주 전 의원에게 사면 복권은 당연하다는 논리다. 너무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은 정봉주 의원이 1년형을 살았던 이유 자체가 말이 안 되었기 때문이다. 대법원의 판결이기는 했지만 이명박 비리를 밝혔다는 이유로 받은 형이었다. 2007년 12월 대선을 앞두고 대통합민 주신당 민주당의 전신의 이명박 주가조작 의혹사건 진실규명 대책단 공동단장을 맡았던 인물이 바로 정봉주 전 의원이었다. 그는 이명박 후보와 김경준 씨의 결별은 거짓이다. 검찰이 이 후보에게 불리한 김 씨의 자필 메모를 고의로 공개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이로 인해 정봉주 전 의원은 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 2011년 11월 대법원에서 징역 1년형이 선고돼 수감됐고 1년 뒤 만기 출소했다. 선거법 위반죄로 징역형을 받아 10년간 피선거권이 제한된 상태였다. 10년 동안 정치를 할 수 없게 되었지만 이번 사면 복권으로 인해 정봉주 전 의원은 내년 복권 선거부터 정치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정 전 의원을 복권하는 것은 한 정치인의 권리를 회복하는 차원을 넘어 적폐 세력이 압살한 민주주의와 정치적 자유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한다. 지난달 박영선, 정동영, 노회찬 등 현역 국회의원 125명, 더불어민주당 97명, 국민의당 22명, 정의당 6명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봉주 복권을 탄원하기도 했다. 현재 적폐 청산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명박 의혹들이 점점 진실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다. BBK와 다스 등 10년 전 제기됐던 의문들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는 곧 정봉주 전 의원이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고 피선거권을 박탈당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살아있는 권력의 잘못을 지적했다는 이유로 실형을 살고 선거권까지 박탈당한 정 전 의원의 복권은 결국 적폐 청산과 민주주의 회복과 궤를 같이 한다. 2022년 11월까지 선출직 도전을 할 수 없었던 정봉주 전 의원은 2018년부터 본격적인 정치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보궐선거에 나설지 아니면 다음 총선에 도전할지 알 수는 없지만 정봉주 전 의원의 복권은 이명박과 그 일당에게는 지독한 악몽이 될 수밖에는 없다. 진정한 저격수의 등장은 이명박의 사자방 수사 등에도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사자방 수사는 아직 본격적으로 하지도 못한 상황에서 정봉주 전 의원의 사면 복권은 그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다. 압살당한 민주주의와 정치적 자유를 회복한 정봉주 전 의원이 기대된다. 해당 사진들은 모두 본문 이해를 위한 용도로 사용되며 모든 권리는 각 방송사에 있음을 밝힙니다.